안녕하십니까, 유튜브 시청자분 황금밀크입니다. 어, 오늘은 우리가 흔히들 어, 즐겨 먹는 초콜릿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어, 초콜릿 다들 많이 드시는, 음, 조, 좋아하시는 어, 그런 음식이라고 알고 있습니다. 우리 카페에서도 무슨 뭐, 뭐 머시기 머시기 라떼, 뭐 케이크, 뭐 각종 과자, 흔하게 우리 모두 사랑하는 초코파이, 빼빼로 뭐 등등 우리가 많이 섭취하는 이 콕 초콜릿의 기본 원료가 되는 카카오 가격이 지금 널뛰기 하듯이 난리가 났다고 해서 이렇게 영상을 찍어보게 되었습니다. 물론 지금 코코아, 그러니까 즉 카카오, 그러니까 똑같은 말이에요. 코코아랑 카카오 각 나라에서 부르는 말이 좀 다른데 어, 저는 영상 내에서는 코코아라고 부르겠습니다. 예, 어, 코코아 가격이 왜 날뛰게 되었는가? 지금 어, 아주 끔찍한 아프리카 쪽에서 큰 병충해가 일어나서 난리가 났다고 합니다. 이상기후 때문에. 지금 보게 되면은 코코아 이게 저기 선물에 대한 이야기예요. 그 톤당으로 선물 계산을 하고요. 이거 이게 지금 제가 말씀드린 코코아 나무의 안쪽에 있는 열매 안에 있는 뭐 씨앗, 카카오 빈이라고 합니다. 이걸 가공을 하면은 우리가 먹는 초콜릿이 되는 거죠. 여기에 설탕이랑 뭐 버터 이런 거 집어넣으면은. 근데 얘가 지금 난리가 났다고 합니다. 자, 선물 가격을 볼게요. 어우, 말도 안 되죠? 네, 코코아 가격은 자, 여기까지만, 올해까지만 딱 뚝 잘라 볼게요. 올해 초까지만 뚝 잘라 보면은, 그러니까 이천이십사 년 되기 바로 전만 해도 뭐 대충 대략적으로 이 정도면 어, 모든 음, 식자재라든가 뭐 흔하게 우리가 먹는 음식, 음식 가격처럼 볼 수 있는데 지금 굉장히 거의 지금 폭등한 걸 볼 수 있지요. 지금 피레침이 하나 서 있잖아요. <laughs> 지금 이게 우리가 막 제가 어, 유튜브 영상을 찍, 찍는다고 얘기하는 지금 시점의 가격입니다. 말도 안 되는 가격이 지금 펼쳐지고 있어요. 왜 이런 게 현상이 일어나게 되었는가, 이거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어, 오늘 그러니까 초콜릿만 얘기할 건데 다른 것도 좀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지금 여기저기 이상 기후 때문에 몸살을 앓고 있다고 해요. 음, 지금 톤당 이제 구천 달러를 돌파했다고 하는데 지금 구, 오죽하면 구리랑 비교를 하고 있어요. 산업에 어, 많이 들어가고 있는, 대량으로 들어가고 있는 현대 산업의 필수적인 유품인 구리랑 비교를 하고 있습니다. 어, 지금 이 정도면은 예외사항이 아니고요. 지금 코코아 가격이 이게 비트코인을 능가한다고 지금 얘기하고 있어요. 우리 모두 관심 있는 비트코인, 그러니까 재테크의 <laughs> 상신 같은 놈인데 강세장을 펼치는 암호화폐 비트코인 능가한다. 이날 십만 달러 선을 재탈하는 비트코인은 최근 한 달 상승률 삼십 퍼센트, 한 달이 삼십 퍼센트인데 연중은 육십 퍼센트다. 이걸 능가한다고 지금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사실 지금 방금 아까 이게 선물 차트인데요. 말도 안 되죠. 예, 갑자기 뭐 비트코인 수준으로 날아오르고 있어요. 이게 이렇게 된 이유가 서아프리카 쪽에 지금 코트디부아르, 어, 그 우리가 잘 아는 가나 초콜릿의 가나, 카메룬, 서아프리카 등에서 지금 악천후, 병해, 그러니까 지금 흉작이 일어나고 있다는 거예요. 비가 엄청나게 억수로 많이 왔다는 거예요, 작년에. 그래가지고 코코아 나무들이 다 썩어 죽었대요. 그 썩어 죽으면서 이상한 병들이 생기고 그 병이 돌고 돌기 시작했는데, 그러다 보니까 나무도 베어 죽여야 되고 다시 심어야 되고 이런 상황이 펼쳐지다 보니까 농장, 농작이 안 되는 거예요. 작물 상황이 너무 안 좋은 거예요, 지금. 게다가 그래서 이제 뭐 예전, 예전부터 어, 물량을 확보하지 못했다고 하는데, 게다가 심지어 이 나라들이 굉장히 못 사는 나라들이죠. 지금 제가 지금 서아프리카 쪽을 얘기한다는 게 이것도 큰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새로운 묘목을 사야 돼서 심어야 되고요. 거기 비료 뿌려서 다시 뭘 해야 되는데 그걸 하는데 너무 더, 더딘 거예요. 지금 그 병충해 들었으면 그 나무를 베어내고, 어, 다시 뭐 심고 이렇게 해야 되는데 그 베어내는 인건비조차 안 나올 거예요, 아마. 지금 이래서 큰 문제가 되고 있다고 합니다. 아마 앞으로 우리가 좋아하는, 어, 초콜릿 제품들이 당분간, 뭐 당분간이 이제 연 단위가 넘을 수도 있어요. 이천이십사 년, 이십, 이천이십오 년, 어, 금 초콜릿이 될 것 같습니다. 어, 당분간은 초콜릿 대신에 다른 <laughs> 건강한 제품으로, 어, 대체해야 될 것 같습니다. 설탕 가격도 오르고 있다고 하는데 앞으로 식품에 대한 인플레이션은 지금 예견돼 있다고 봐도 무방합니다. 초코 인플레이션이 오냐, 뭐 기사 내용인데 지금 아까 내용했던 얘기 그대로 나온 거죠. 근데 이제 뭐 부-, 흑점병이라는 병이 또 확산하고 있는데 지금 이제 날 엘니뇨가 나왔죠. 세상에 내가 지금 <laughs> 경제 이야기하는데 엘니뇨까지 얘기 나올 줄 몰랐는데 어, 지금 이런 상황이고요. 지금 이제 코-, 가나랑 코트, 코트디부아르, 어, 전 세계의 코코아 육십 퍼센트 얘네가 다 한다고 보면 돼요. 지금 거의 얘네가 지금 팔십오만 톤씩 만들고 있다가 육십오만 톤으로 하향 조정하고 있고, 거기다가 이제 가나가 가나만 해도 이십만 톤이 줄었는데 지금 코트디부아르도 지금 육십만 톤에서 사십만 톤으로 줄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원래 총 백만 톤씩 나오던 게, 아, 총 원래 백사십만 톤씩 나오던 게 지금 백만 톤으로 줄었다는 소리예요. 더 줄을 가능성도 있고요. 지금 이러다 보니까 우리가 좋아하는 초콜릿이 들어가는 음식이 굉장히 가격이 비싸질 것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오레오라든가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뭐 초코파이 등등등 금액이 다 뭐 많이 오를 거라고 안 봐도 비디오라고 볼 수 있어요. 지금 아직, 어, 만들어 놓고 미리 사놓은 것들이 있기 때문에 괜찮긴 한데, 어, 새로 만들 것들에 대한 문제가 생기고 있, 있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당장 오르진 않을 거예요. 아마 우리가 체감할 수 있을 정도는 뭐 지금 오늘 영상을 찍는 기점으로 생각하면은 뭐 한 오 년에 되면은 이제 체감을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 카페 같은 데서도 초코가 들어가는 음식 굉장히 비싸실 거고요. 어, 앞으로 대신 다른 거로 대체할 수 있는 음식을 찾아봐야 될 것 같습니다. 어, 제가 왜 이런 얘기 또 하게 되느냐. 이게 이상 기후가 아프리카만 옮-, 서아프리카 저 나라들만 온 게 아니잖아요. 다른 것도 이야기해 볼게요. 저가 인스턴트 커피에 쓰이는, 어, 로부스타 커피 오월 인도분은 이날 사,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은, 어, 톤당, 어, 이천 달러 수준까지 가, 가는 애가 지금 대략 사천 달러가 됐다는 이야기예요. 지금 베트남이나 <laughs> 베트남이 지금 엘니뇨, 여기도 또 내가 왜 <laughs> 경제 유튜버가 엘니뇨가 나올 줄 몰랐는데 여기도 고, 여기는 기록적인 고온 및 가뭄이래요. 그러니까 서아프리카에는 기록적인 폭우 다음에 고온이 시작돼서 지금, 어, 카카오가 <laughs> 생산되는 게 문제가 된 건데, 지금 이제 로스, 로부스타 커피, 어, 대략적으로 얘기하면은 그러니까 저가 커피에 뭐 들어가는 원료도 지금 또 난리가 났다고 해요. 설탕의 원재료인 원당도 지금 금액이 오르고 있다고 합니다. 사탕수수 일, 이 위 생산인 브라질과 인도, 그러니까 지금, 지금 더운 나라죠. 여기도 또 엘니뇨 때문에 흉작이 발생하고 있대요. 미쳐버리겠네 지금. 내가 지금 경제 유튜버가 지금 엘니뇨를 얘기를 왜 하고 있는지 모르겠어요. 어, 인도에서 강우량 등, 강우량 감소 등 계절과 맞지 않는 날씨가 지속되고 있어 브라질 원당 생산 지역인 동남부 지역은 구월에서 시월 파종 기간에 엘니뇨 영향권에, 그러니까 이렇게 이상 기후 때문에 우리가 흔히 먹는 초콜릿, 커피, 설탕 이런 것도 문제가 되고 있고요. 올리브유 가격도 급등했다고 합니다. 예, 지금 유럽 쪽도 몸살 앓고 있죠. 스페인, 그리스, 이탈, 이태리, 튀르키예, 튀니지 등 지중해 연안국의 어, 올리브유 가격이 칠십 퍼센트가 폭등했답니다. 액체로 된 금이라고 부를 정도로 천연부재료 금액이 오르고, 지금 오렌지 주스 선물도 <laughs> 오렌지도 오르고 있다고 하네요. 브라질, 미국과 브라질 감귤 녹화병이 확산되어, 어, 오십 퍼센트 상승됐다. 지금 이렇게 전 세계가 이상기후 때문에 하다못해 오렌지까지 금액이 지금 상승하고 있다는데, 아마 우리가 먹게 되는, 어, 주로 자주 마시게 되는 거죠. 저, 저만 해도 커피를 굉장히 자주 마시게 되는데 조금 더 비싼 가격으로 사 먹어야 될 것 같습니다. 아메리카노, 아메리카노 한 잔에 대략 한 삼천 원까지 원재료 가격이 오르, 오르기 때문에 어쩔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우리의 지갑 사정은 조금 더 팍팍해질 것 같네요. 어, 제가 겨울이 온다고 했는데 <laughs> 이런 식으로 겨울이 올 줄, 올 거라고는 상상도 하지 못했습니다. 어, 올리브유 대신에 뭐 카놀라유, 뭐 대-, 대체할 건 있긴 한데 건강하다고 이야기하는 식품들이 지금 다 문제가 되고 하고 있네요.
어, 우리의 지금 지갑 사정은 점점 더 팍팍해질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도 경기가 안 좋아서 힘들다 힘들다 하고 있지만 경기가 많이 더 안 좋아질 것 같습니다. 원재료 가격이 오르기 때문에 그에 따른 가격이 금액 상승, 금액 상승이 되면은 우리나라 식품기업의 특징으로 금액을 절대 내리지 않는다는 어, 특징이 있죠. 그렇게 되면은 우리의 식탁 물가도 어, 금액이 많이 널뛸 거라고 생각을 하게 됩니다. 이제 겨울이 오르게 돼 있는 겨울이 오- 왔습니다. 어, 물가 폭등은 예견되어 있습니다. 이것도 정치적으로 얘기해서 이러니 저러니 하는 거는 참으로 무지몽매한 일이라고 생각을 해요. 어차피 답은 정해져 있고요. 어차피 지금 아니 만드는 농장에서 지금 병충해 때문에 <laughs> 수확이 안 되고 이상 기온 때문에 수확이 안 된다는데 이거 정치적으로 풀어가면 안 되잖아요. 우리는 지식인답게 그런 일이 있지 않도록 합시다. 어, 앞으로 우리가 흔히 외식 물가라고 하는 것들이 굉장히 상승하게 될 거고요. 어, 장바구니 물가도 상승하게 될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지금 사과도 굉장히 수확이 안 돼서 금사과라고 하고 있는데 그런 것처럼 어, 이렇게 물가 폭등은 예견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흔하게 즐겨 사 먹던 공산품들 가격까지 줄줄이 오르게 돼 있는데 우린 이 겨울을 어떻게든 잘 버텨내야 될 것 같습니다. 조금 더 아끼고 덜 먹어야죠. 방법이 없잖아요. 네, 다른 대체제를 사, 사 먹는다든가. 어, 오늘은 저기 각 세계 나라의 어, 원재료 비상 이야기를 했습니다. 사실 엘니뇨 이야기가 이렇게 많이 나올 줄 몰랐어요. 저도 오늘 보고 처음 알았습니다. 영상을 찍으려고 여래저래 찾아, 찾아보다 보니까 이런 일이 생기게 됐네요. 일단 우리가 사랑하는 초콜릿의 원재료인 카카오가 금액이 떡상할 것 하고 있다. 이거 주식 카카오가 아닙니다. 진짜 먹는 카카오입니다. 카카오가 떡상을 하고 있다라고 해서 찾아봤는데 커피, 원두 등등등 여기저기 올리브유까지 다 몸살을 앓고 있네요. 우리는 이거에 대해서 다른 걸 찾아봐야 될 것 같아요. 어, 오늘도 시청해주신 유튜브 시청자분 감사합니다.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번 눌러주시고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신 유튜브 시청자분 감사합니다. 황금밀크였습니다.